갤럭시탭 A7 라이트는 2021년 5월에 공개되었습니다. 제조사는 삼성전자가 아니라 중국 회사에서 ODM 방식으로 생산되었고, 저가형에 붙는 구분자인 A에 라이트까지 붙은 걸 감안하면 태생부터 저가형인 걸 짐작할 수 있죠. 저도 2021년도에 바로 구매를 해서 리뷰를 해보고 그럭저럭이란 평을 남겼었는데 무려 2년이 지난 지금도 단종이 되지 않고 현역으로 팔리고 있으며 당시에 얼마 안 쓰고 방출했던 저도 얼마 전에 이 기기를 다시 재구매하게 되었어요. 이 갤럭시탭 A7 라이트만의 독특한 매력이 뭔지 하나씩 알아보고 추천드리는 이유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이 이 크기인데요. 물론 태블릿은 화면이 클수록 좋은 점도 있지만 커질수록 휴대성은 반대로 나빠지기 때문에 사용 용도에 맞는 딱 적당한 크기의 사이즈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일반적인 표준 태블릿 사이즈는 11인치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보다 한 단계 작은 미니 태블릿들은 휴대성이 좋아서 가방에 쉽게 넣을 수 있고 지하철에서도 한 손에 들고 편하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대형 태블릿 사용에 익숙한 분들에게는 이런 미니 태블릿은 또 다른 색다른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메인 태블릿과 다르게 서브로 예를 들어 이북 용도나 아니면 인터넷 강의 전용, 아니면 뽀로로 머신 전용으로도 쓸 수 있겠죠. 2021년 출시 당시의 출고가도 무려 20만 9천원으로 정말 저렴합니다. 중간에 원자재 가격 이슈로 가격이 조금 오르긴 했지만 출시 2년이 지난 지금 약 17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장난감으로 구매해서 써도 부담 없는 가격이죠. 그래서 메인 태블릿이 이미 있는 분들도 서브 태블릿으로서 접근하기 쉬운 가격대입니다. 요새는 보기 힘든 3.5파이 유선 이어폰 단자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유선 이어폰을 활용해 간편하게 어디서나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아이들용으로 쓸 때 블루투스 페어링은 성가시게 느껴질 수 있는데 유선 이어폰 단자를 끼우는 방식이면 쉽게 이해하고 적응할 수 있습니다. 메인이 아닌 서브 태블릿으로 사용한다고 하면 매번 페어링을 새로 하기는 귀찮기도 하니까 그냥 집에 있는 유선 이어폰을 함께 두고 쓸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나름 갤럭시 생태계의 일원이고 One UI 5.1까지 업데이트되어서 갤럭시 스마트폰을 쓰고 있다면 사용성이 극대화됩니다. 와이파이 모델을 들고 외부에 나가도 갤럭시폰이 함께 있으면 자동으로 갤럭시폰에서 테더링을 잡을 수 있어서 편리하기도 하고 갤럭시 버즈도 자유롭게 태블릿과 스마트폰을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스마트폰을 메인 회선으로 쓰고 있다면 다른 기기에서 전화하기, 문자하기 기능을 통해서 갤럭시 탭으로 전화를 할 수도 있고 문자를 주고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중국산 저가형 태블릿에서는 느끼지 못하는 갤럭시 생태계의 사용 경험을 할 수 있는 점도 중요한 장점입니다. 워낙 저가이다 보니까 단점도 수두룩한데요. 일단 화면 해상도가 1340 곱하기 800으로 픽셀당 인치는 179 ppi라서 상당히 투박합니다. 웬만한 스마트폰보다 낮은 해상도이기 때문에 해상도에 민감하지 않은 사람도 충분히 픽셀을 인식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무게가 은근히 무거운데요. 와이파이 모델이 366g으로 아이패드 미니 6세대가 290g인 걸 보면은 상당히 차이가 납니다. 이북 리더기 같은 휴대성을 기대하는 분에게는 맞지 않을 것 같아요. 부족한 AP 퍼포먼스 역시 빼놓을 수 없는 단점입니다. 그리고 갤럭시 업데이트가 3년을 보장해주는데 이미 두 번의 업데이트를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 한 번의 업데이트만 남아있다는 것도 현 시점에서는 단점이 될 수 있겠네요.
이렇게 정리해본 갤럭시탭 A7 라이트의 특징을 보았을 때 저는 동영상 감상에 특화된 기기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특히 인터넷 강의를 들을 때나 아동들의 뽀로로 머신 혹은 이북 전용 머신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태블릿도 특정 용도로 한정해놓고 쓰는 게 의미가 있다고 보는데, 플래그십 태블릿의 이런저런 기능을 다 쓰는데 익숙해지면 오히려 한 가지 일에 집중을 하지 못하고 오락거리에 빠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갤럭시탭 A7 라이트는 그런 관점에서 느린 AP가 오히려 장점이 됩니다. 멀티태스킹이 실제로 어려운 성능이다 보니까 화면에 켜놓은 한 가지 콘텐츠에 더욱 집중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사이즈가 작다 보니 대중교통을 활용할 때나 독서실에 들고 간다거나 할 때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3.5파이 이어폰 단자까지 있어서 블루투스 이어폰을 쓸 필요도 없죠. 간편하게 집에 하나쯤 있는 유선 이어폰만 휴대하면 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다 보니까 잃어버릴까봐 벌벌 떨 일도 없을 거고요. 편하게 여기저기 던져놓고 다녀도 상대적으로 잃어버릴 걱정도 적을 거예요. 아예 이런 키즈 전용 케이스도 있어서 저도 정말 편하게 쓸 수 있었어요. 그럼 태블릿 구매에 참조가 되셨길 바라며 여기까지 인싸이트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